장유 비전교회를 섬기고 있는 신명숙 목사입니다. 오늘은 축복은 그리스도인의 삶의 방식입니다 라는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성읍은 정직한 자의 축복으로 인하여 진흥하고 악한 자의 입으로 말미암아 무너지느니라. 성읍이라는 단어를 지금의 표현으로는 우리가 사는 도시, 우리나라 대한민국 또는 내가 몸담고 있는 나라로 이해해도 무리가 없을 것입니다. 또 가장 기본적인 단위로는 내 자신, 나의 가족, 나의 가정입니다. 가정이나 도시, 국가를 진흥하게 하는 것이 정직한 자의 축복에 의해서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도시와 나라를 진흥시킬 정직한 자가 되어 축복해 달라고 아우성을 치는 것 같습니다. 정직한 사람이란 하나님과 바르게 연결된 사람을 뜻합니다. 하나님과 바르게 연결된다는 것은 하나님의 관점에 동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축복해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사람과 만났을 때 언제나 축복이라는 흔적을 남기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누군가를, 어떤 기관을, 어떤 일을 축복하기로 선택할 때 이는 누군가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관점이 우리 자신의 견해보다 위대하시다고 인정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본성은 남을 축복하는 일에 저항합니다. 축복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대변인으로 살아간다는 뜻입니다. 우리의 감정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변하지 않습니다. 세상은 하나님의 대변인들의 축복에 목말라 하고 있습니다. 나의 판단 잣대를 유보하고 우리의 눈을 하나님의 관점에 일치되도록 맞추는 것은 언제나 나를 극복해야 하는 진행형입니다. 우리 안에 내재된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가 하나님의 견해에 순복하여 축복을 풀어놓음으로써 하나님께서 상황을 변화시키시도록 문을 여는 역할을 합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지금 바로 옆에 있는 사람을 축복해 보십시오. 자녀나 배우자 혹은 거래하고 있는 고객을 축복해 보십시오. 직장이나 직장 상사, 동료를 축복해 보십시오. 이 세상은 너무 많은 판단과 비난으로 오히려 절망하고 있습니다.
우리 가정은 나의 축복을 통해 하나님의 은총이 더해질 것입니다. 우리가 속한 공동체는 나의 축복을 통해 더 건강하고 생명력 있는 공동체로 회복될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도시, 그리고 우리나라 대한민국, 내가 몸담고 있는 나라는 정직한 자의 축복을 애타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나의 관점을 하나님의 관점 앞에 순복시키며 하나님의 대변인으로 살아가시기를 선택하셔서 축복의 통로로 살아가시는 매일매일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